안녕하세요, 세모입니다. 저는 오늘 마커 찾기를 할 건데요. 이게 뭐죠? 아, 됐군요. 로딩이 돼가지고 찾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여기 사막 쪽부터 찾아보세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먹어주시고. 저도 다는 못 찾아요. 나중에 2탄 날게요. 하나 찾을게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그다음 여기 가서 먼저 더 어려운 것 먼저 찾겠습니다. 쭉 가요. 쭉쭉쭉 쭉쭉 쭉쭉 가가지고 요렇게 하나 얻습니다. 다음 여기 떨어져가지고 얻고 얻습니다. 다시 가죠. 다시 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사막을 다시 가주십니다. 여기 그냥 눈에 보이는 딱 저거 하나 있죠. 저 트롤 같은 생긴. 벌써 하나, 둘, 셋, 네 개 찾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봐가지고 가자마자 오케이. 이 정말 어렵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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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거든요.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깨세요. 여긴 공략 같은 거 없어요. 그냥 가면 돼요. 그냥 깨면 돼요. 공략 같은 거 없습니다. 깨가지고 저기 깼습니다. 오케이. 제발 깨자. 짜! 오케이, 깼습니다. 그 다음 여기도 하나. 응. 여기 하나 먹어주시고 또 하나 있습니다. 안에 여기 하나 먹어주시고 또 핑크색 빛나는 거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직 한참 남았어요. 다는 못 찾아드립니다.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점프해 주십니다. 여기 먹어주고 갑시다. 도도도 호도도도. 으아! 죽어버렸네요. 제가 안 된다고 했는데 안 돼. 다시 가봅시다. 몇 번 죽을 거야. 응. 오늘 세모가 많이 죽네요. 여기 가다 보면 그다음 또 공간 피라미드 사막 뒤에 있거든요.
봐봐요. 여기 이런 거 여기 안에 있습니다. 또 하나 있어요. 피라미드에. 여긴가? 아, 여기다. 가주면 이런 게 있습니다. 엄청나죠? 저기 딱 봐도 티나게 있는 저게 보이나요? 전 보입니다. 역시 전 세모이니까요. 세모는 모든 게 다 보입니다. 윽. 오케이. 어? 여기서 저기로 가시면 마커가 또 있습니다. 아! 아! 빨리 가! 저기 탑에 어떻게 올라가냐면 어쨌든 갑자기 없던 얘기를 꺼내는 세모다. 갑자기 없던 이야기를 꺼내다 갑자기 후이자! 아, 여기 올라와 주시고 어쨌든 이걸 켰지. 이렇게 하시면 끝입니다. 저기 저건 그냥 톡 하면 되고요. 저기 나무에도 있고 저기 칼도 있고 여기 다 찾았나요? 생각해보자. 다 찾았네요. 이제 스폰 지역에 여기 이상한 나무 있죠? 여기 들어가면 오, 여기 안에 있습니다. 꼭 찾아주시고 저는 아직 안 찾은 게 많거든요. 그 다음 여기 안에도 있습니다. 여기 전시되어 있는 박물관인데 쭉 가봅시다. 쭉쭉 쭉 여기 뭐 있다고 하는데 여기 뭔가 허전하지 않나요? 여기 들어가 봅시다. 우와, 눈뽕! 역시 여기 있군요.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또 공간이 있네. <laughs> 또 이제 여기로 가지고 방 어딜 찾았지? 저 눈사람 클릭해 주시고 또 어려운 거 하나 찾아면 된다. 요거는 있고 저기는 그냥 점프하면 되고 저는 그냥 갖고 요거 톡 떨어지면 앞에 좀비 마커 있습니다. 좀비 마커를 꼭 찾아주시고 꼭 어려운 거 세모가 찾아야 되네. 어려운 거 안 찾으면 세모가 아니에요. 그 다음 이것도 어렵습니다. 이거 겨우 찾았어요. 가다가. 그 다음 이렇게 가다가 아크! 떠주군요. 야! 이런 목소리도 있어요. 저한텐. 저는 온갖 목소리가 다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하하. 전 세모입니다. 아하. 저기도 있고 여기 그냥 아니야. 저기 야 몰라 몰라. 다음에 설명하죠.
어떻게 갔었지? 알랄랄랄라. 여기서 점프! 아, 해주고, 으, 해주고, 아, 여기서 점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갈 수 있어요. 또 떨어졌네요. 세모 바보는. 세모 바보인가 봐요. 점프, 라인 그냥 렉이 걸려서. 네, 베드는 똥 베드. 다시 가봅시다. 호이자, 호이자. 여기서 어려워, 이거. 더 어렵습니다. 세모를 한 방에 해버렸습니다. 이거 얻어주시고, 끝에 가면 이렇게 이것도 얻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것도 뭔가요? 업데이트 될 예정인 것 같은데 신기한 맵도 하나 찾았습니다. 세모 최초인가요? 그 다음 한 번 더 있어요. 점프가. 짜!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면 됐다. 어? 새로운 마커를 찾았어요. 아, 뭐냐? 저렇게 집으로 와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좋겠습니다. 여기는 또 처음 와보는 공간인데 이건 좀 패스할게요. 저도 처음 보는 거. 또 하나 찾았다. 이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다리 있어서 내려가 볼게요. 여기 천장 이거 까먹었어요. 한번 찾아보자. 오케이, 한번 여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몇 개. 저기 저거 먹어주고 하나 더 있어요. 요 해산물로 착각해보실 있지만 요것도 마커입니다. 또 있어요. 이렇게 공 해가지고 보면 이것도 먹어주시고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없겠죠? 어? 있었네? 이거 먹어주시고 처음 먹네 나도. 이거 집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안에 하나 더 있고 다 처음 먹네. 아, 나도 처음 먹는 거야. 나 오늘 다 발견한 거야. 으짜 친구들아, 나도 이거 처음 보는 거야. 난 또 잘 모른다고. 나도 많이 안 찾았다고. 갑시다. 오케이, 이렇게 그냥 또 올라주면 됩니다. 이제 더 남았죠.
겨울 지역에 저거 어렵습니다. 저 깨기 했는데 잠깐만요. 오, 이런 것도 있네. 나도 처음 찾는다. 얘도 얻어주시고, 이게 기억 안 나는데 뭐였지? 뭐였지? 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건 패스. 스마일. 스마일 마커가 있습니다. 승리의 미소라는 걸 가지고 와야 되는데 전 이미 이걸 찾았습니다. 그 다음 저기 골드 버튼 눌러주면 다른 공간이 생겨서 여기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가서 이렇게 가면 여기 공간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들어가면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설정하십니다. 이제 동굴을 살펴본 건데 또 여기 딱 봐도 있죠? 쏙쏙쏙 얻어주시고 뭐예요 저거? 뭐예요? 이거 찾았고 뭐 찾았는데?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뭐 없나요? 잠깐만, 근데 아까 전에 빨간색 마크 뭡니까? 아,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는데요. 이거 뭐야? 뭐냐? 아니네. 어쨌든 저 빨간색 마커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번 가보죠, 다시. 시상입니다. 그 다음 이 동굴을 찾아볼 텐데 가봅시다. 올라오면 이 공간이 있죠. 여기 들어가서 먼저 여기 들어가면 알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 공간이 들어가면 이렇게 이거 먹어주시고 나가줍니다. 이 비밀번호는 바로 공개합니다. 이겁니다. DIFFICULTYCHERT 이겁니다. 따라 보시고 하면 돼요. 저도 이거 오늘 많이 배웠네요, 제가. <laughs> 제가 배웠네요, 오늘. 먼저 여기서 이렇게 찾아보고 뭐 없으면 가주세요. 방금 마커 찾은 것 같은데, 본 것 같은데, 마커를 본 거? 생긴 걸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아휴, 뻘짓거리는 그만하고 빨리 찾아달라고요? 알았습니다. 먼저 2층에 올라가 보시죠. 아우, 왜 이러냐? 오, 으아, 또, 으아, 미끄러졌다, 마커. 미끄러졌네요. 아, 뭔가, 여기 왜 이렇게 찾아보냐고요? 여기에 그게 있거든요. 잠자는 드림 마커, 드림? 그 사람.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이렇게 들어가시면 망치 마커 찾아주세요. 이거 못 찾는 사람도 좀 있더라요. 그냥 맞힌 줄 알고 그냥 가다가 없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거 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한번 위치에 가보세요. 아무도 또 없네요. 네, 집 하나당 하나씩 있는데 어디? 이 아저씨의 컴퓨터를 해킹해 보았습니다. 해킹, 해킹. 해킹, 해킹. 됐다. 이제 여기 안으로 가면 깜짝 놀랐어요. 저 혼자 있어가지고. 여기 배터리 마커 찾아주세요. 배터리 마커. 이거 하드예요. 하드. 네모가 하다가 찾았어요. 가보자. 제가 놓치게 조금 조금 있을 건데 그건 저도 모릅니다. 대신 놓친 거는 댓글에 다 적어주세요. 이거 찾으세요. 자꾸 여기에 하나 더 있을 텐데. 아니군요. 가봅시다. 보다가 놓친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여기 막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어려워. 잠깐만요. 찾아본다. 난 한다. 잠깐만.
선생님들 이건 찾았죠? 네. 여길 찾아볼까요? 들어왔던 거 같고요. 아, 저기 탑 안에도 있습니다. 저 탑 안에도. 아, 뭐 이리 많아요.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친구들, 내가 좋은 거 알려줄게. 여기 쪽에서 언젠가 나올 수 있는 타임? 어쨌든 여기 타임 마커가 있거든? 실수했다. 아, 근데 이거 조금 조금 나올 수 있는 타임 마커라는 게 있거든? 그걸 한번 찾아봐. 이거 가끔 가끔 나오거든? 언제 나올지 나도 몰라. 정확히 나오진 않았어. 그게. 갑자기 이거, 아니, 이거 왜 깨냐고? 난 못 깼으니까. 맨날 실수했지. <laughs> 다 깼지만, 응. 가보자. 친구들, 몇 탄 몇 탄 더 올릴 테니까 열심히 안 돼? 마지막이야, 이거. 마지막 찾을 거다. 아니, 마지막으로 3개만 찾을게. 이거는 투명하게 길이 있어. 여긴가? 오케이. 아크. 여긴 투명하게 길이 있어. 근데 나도 몰라, 잘. 이거는 자판기 TV를 이용해서 봐라, 이런 소리야. 이게 뭔 소리지? 어쨌든 한 번 더, 하나 더 찾아볼게. 도도도 도도도 도도. 시간이 별로 없어서니까 빨리 찾아볼게. 여기 비비다 보면 있어. 길이 있어. 요거는 제일 끝에 있다고 들었는데. 오케이. 제일 끝에 여기는 점프로 사이사이 한번 가다가 여기도 한번 이렇게 여기 점프 구간이라고 했는데 점프를 열심히 하면 됐다. 여기가 점프 구간인가? 이렇게 한번 점프를 열심히 해보자, 친구들. 오, 됐다! 안 돼.
됐다. 이렇게 얻어줘. 방금 뭐냐? 이렇게 열심히 찾다 보면 열릴 수 있어. 이건 끝. 이거 알지? 이제 마지막으로 이 하드 파쿠르를 깨볼 거야. 뭐냐? 몰라. 어쨌든 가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내가 깰 때까지 영상 끝나지 않아. 엄청나게 못 깨주지. 아니야, 친구들. 넌 그렇게 악한 사람이 아니야. 하하하. 난 천사라서 빨리 깨줄게. 내가 깰 수 있으려나? <laughs> 나 이거 못 깼는데 아직. 친구들, 세모가 깨게 구독과 좋아요에 힘을 모아줘. 그러면 원기옥이 생길 거야. 가보자. 자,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아, 오, 살았다, 살았다. 아, 오, 아, 아깝다. 아, 거의 다 갔는데. 저게 어려운 공간인데. 아, 안 돼. 친구들, 이거 벌써 편집 되려나? 오케이. 친구들! 다 함께 모여서 이 동그란 거에 힘이 내보자. 아! 망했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못 되는 것 같은데. 절대 못하는 것 같은데. 안 돼, 친구들. 생각해보니까 방금 이거 스피드 않고 뭐 했냐? 나 바보 아닐까? 친구들, 나 짜증나는데 다른 거 하면 안 돼? 나 다른 거 시뮬레이터 하고 싶은데? 다른 시뮬레이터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 알았어. 친구. 아, 다른 거 할래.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호잇!